뭐냐면 저희한테 각자 주어진 금액이 있어요.
얼마죠?
인당 2만 원씩.
네.
눈치 게임이에요. 서로 뭘 사는지 몰라. 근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게 밥, 김치, 그다음에 불, 이렇게 소금.
소금, 응.
근데 만약에
밥, 김치, 불, 소금.
그치?
그럼 이제 뭐 사야 될지 딱 나와. 답이 나오네.
그치? 근데 또 중요한 게 우리 다섯이 고기만 사잖아? 고기 먹고 다 이게 배 터질 수도 있어. 중요한 게 우리 다섯이 고기만 사잖아? 고기 먹고 다 이게 배 터질 수도 있어.
제대로 사자 우리.
우리 진짜 막
너 피규어 이런 거 사.
친구.
더우니까 가위바위보 합시다.
아유, 네.
에이, 나발.
제가 1등.
그러면 동구.
아, 뭐 사지?
아, 그럼 진짜로 진짜 받아오십시오.
뭐 받아오세요.
장바구니. 이름이
동바구니.
근데 이 카드는 뭐예요?
그 영수증 뽑아달라 해야 돼요.
영수증 꼭 뽑아오세요.
그거 아껴 써야 돼요.
네.
이건 동.
일단 고기 먹으려면 뭐 사야 되지? 고기? 아, 왜냐 승준 고기 살 것 같은데.
뭐 샀어? 보여주면 안 되지. 이런
쇼핑백 1,000원짜리네.
뭐가 저렇게 가벼워? 뭐 한 거야? 아니야, 저 가벼워. 진짜 승준이 형.
두 번째.
아형, 승준이 형.
진짜 춘전 보면서 먹을 거 사지 말고.
떡 팔아요. 떡.
네, 저쪽에.
떡 팔아요. 떡.
네, 저쪽에.
예, 탄수화물을 보충하기 위해 떡을 좀 먹을게요. 삼겹살 10,000원어치 돼요?
돼요.
10,000원어치만 주세요.
아까 사셨잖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얼마나 주세요?
2만
아, 그래요? 저 10,000원어치만 주세요. 11,800원에 대박. 콜라포에다가 애들이 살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14,340원 되겠습니다.
죄송해요. 저 하나만 저것만 가져올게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오케이, 나왔다.
아 뭐야, 이미 망했어. 아 뭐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.
아이스크림 먹고 있어. 아, 웃기려고 아이스크림까지
진짜 망했어. 아 뭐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.
아이스크림 먹고 있어. 아니 뭐 접혀 있는 게 없는데?
아 진짜 웃긴 거 아니야 이거?
아, 오징어포 이런 거.
아 진짜 아니야. 아니 근데
피스타치오, 호두, 아몬드.
나 동구랑 똑같은 거 샀어. 왜냐면 안에 아주머니가 나한테
아 진짜?
나한테 말했어.
진짜?
진짜? 너랑 나는 알아. 나 말하지 않아.
또 인상이 형 가가지고 또 이제
와, 야, 고기 결 봐. 와.
마블링 뭐라고?
<laughs> 또 이거는 분명 또 추리하는 척.
쟤 분명 이해 못했어 쟤.
내가 봤을 때 이해
이거 사고 저거 사고 일걸? 이해 못했어 쟤.
내가 봤을 때 이해
이거 사고 저거 사고 일걸? 이해 못했어 쟤.
내가 봤을 때 이해
이거 사고 저거 사고 일걸? 밥, 김치, 불소금. 밥, 김치, 불소금. 오케이, 가보라. 그리고 이따 가서 그런 거 일절 이 마트의 상황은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요. 알았죠? 큰일 납니다. 그럼 진짜 재미없어지는 거예요. 역시 난 머리 너무 좋아.
했어요?
아, 했어.
너 몇 가지 골랐어?
5가지. 뻥이야, 한 가지 골랐어. 정확하게 이해했어, 나는.
너 뭐 집된장 1만 원 산 거 아니야?
맞아?
어?
그걸로 뭐 된장찌개?
아니야, 된장 비싸.
근데 내가 된장찌개 또 기가 막히게 하고서 또 이러면서?
내가 아까 들고 오는 거 봤거든? 부피가 좀 커.
아니라고. 아니, 보면 안다니까.
들고 오는 거 봤거든? 부피가 좀 커.
아니라고. 아니, 보면 안다니까.
이 새끼 왜 사는 거야?
아, 다시 갔다 와도 돼요?
잘 생각해봐. 처음에
환불하게?
처음에가 뭐. 아!
예.
아! 나 있는 거 샀다.
야, 참 된장을 사지.
된장찌개를 만들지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야, 참 된장을 사지. 된장찌개를 만들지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야, 참 된장을 사지. 된장찌개를 만들지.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, 몰라. 중요한 건 맞잖아.
아, 중요하긴 하지.
알지?
맞아.
내가 봤을 때 제대로 산 사람 아무도 없어.
다 웃었어. 떡 달라 그랬다며.
저희가 이렇게 장을 보고 왔는데 나는 근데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. 나는 보면 아, 얘 그래도 진짜 전략적으로 잘 샀구나 라고. 난 꽃을 샀어 그래.
난 너는 뭐 산지 알 것 같아.
나도 잘 샀어.
나도 잘 샀어.
이게 눈치 싸움이거든?
아니, 나도 되게 잘 샀다고 생각했어.
근데 일단 너는 집에 가.
나는 이해 다 했어 이랬잖아. 일도 못했어.
얘 잘못
<laughs> 그냥 여기까지 얘기해.
안 들었어 또. 또 이러고 있었어.
얘는 잘 안 봤어도 돼.
이거야.
또 이러고 있다가
갈게요. 에.
안 들었어 또.
그냥 여기까지 얘기해.
또 이러고 있었어.
얘는 잘 안 봤어도 돼.
이거야.
또 이러고 있다가
갈게요. 에.
이러고 있다가.
갈게요. 에.
집으로.
우리가 하루 묵을 곳으로 떠나보도록 합시다.
Let's go!